예, 여러분들 모두 모두 주하.
추하.
예, 안녕하세요. 냐루입니다. 자, 게스트분들도 자기소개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, 렘파입니다. 쿠쿠루쿠쿠.
네, 안녕하세요. 피브이 감상을 함께하게 된 처니라고 합니다.
오늘은 렘마님과 처니님과 함께 사월의 기대작 애니메이션들을 피브이로 먼저 만나보고 반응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이거 세나라고요?
세나랍니다.
세나 맞아?
야, 이건 뭐 솔직히 도저히 감도 안 온다, 감도 안 와.
너무 페이트 보는 느낌 확 들었는데 이거 딱 보는데?
판타지 라이프.
그 막 싸우고 막 그게 아니라 우당탕탕 막 일상물 같은 느낌.
オイラは朝倉よ。シャーマンなんだ。
이번에 새로 리메이크 됐다고 하니까 어떻게 결말이 바뀌었을지 그게 제일 봐야 돼.
아, 리메이크 된
결말만 바뀌어라 제발.
ダイナゼノンはどこにいるの？
건물도 약간 쓰리디고.
오, 메카인데?
아, 근데 깔끔은 하다. 작화도 깔끔하고 과연 어떻게 될런지는 모르겠네. 이거 예전에 에스에스에스 그리드맨
그런가 봐요.
어, 이번에는 약간 빌런 대 빌런보다는 학생 대 학생 느낌의 그건갑다. 오, 뭔가 새로운 거를 눈 뜬다고 하네요.
어, 각성하나?
이 가수가 이거 대충 이런 노래 녹음하잖아요. 뭔가 대충 스케일 크고 뭔가 대충 재밌는 재밌는 내용.
로봇은 쓰리디로 만드는 게 유행인가 봐요.
근데 로봇은 쓰리디로 나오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나는.
로봇 쓰리디로 만들어도 요새는 또 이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.
리메이크인 거야? 아니면은
후속작인가 봐요. 주인공 딸인가 보다 얘가. 배경이 되게 많이 바뀌었는데요? 저 초등학교 때 했었던 애니메이션이거든요?
이거 딱 봐도 그 레이브랑 페어리테일 작가 느낌 나네요.
맞나 본데요, 그러면?
와우!
오, 연출 괜찮은 정도네요.
연출 좋고 노래 좋고.
이거 좀 궁금하다. 보고 싶다.
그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